<laughs> 저희 자연스럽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촌뉴스의 제클린.
케빈, 그리고
도촌복지관 캐릭터 도비랑입니다.
도비랑 머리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도비랑 진정해. <laughs>
자, 저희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기 너무 답답하셨죠?
네, 너무 답답했어요.
아, 저도요. 여간 답답한 게 아니에요. 마스크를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야 되니까 또 집에만 있어야 되잖아요. 많이 답답하더라고요. 이런 답답한 일상들 가운데 설레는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4월부터 도촌복지관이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도비랑 대사 쳐야죠.
앞이 안 보여갖고 대사를 못 쳤어요.
<laughs>
근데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저희 프로그램에 따라서 카카오 라이브톡, 줌, 그리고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참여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100원밖에 없는데 100원이면 볼 수 있나요?
이건 걱정하지 마세요, 도비랑.
볼 수 있어요?
네, <laughs> 물론이죠.
<laughs>
저희 복지관에서 제공되는 모든 온라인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대박!
제공됩니다.
난 지금까지 몰랐는데?
<laughs> 방금 알려드린 사실이에요.
무료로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도촌 뉴스는 10시 30분에 계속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도촌 뉴스를 통해서 당일 온라인 서비스 편성표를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온라인 서비스를 매일매일 제공한다니 너무 기대가 되고요. 10시 30분, 지금처럼 아침 10시 30분에 도촌 뉴스를 통해서 매일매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의 편성표를 한번 보실 건데요. 다 함께 도비도비 도비랑을 외쳐주세요. 해볼까요, 같이? 할 수 있죠?
네, 준비됩니다.
<laughs> 네, 시작! 도비도비 도비랑!
도비도비 도비랑! 오, 세상에.
와!
<laughs>
<laughs> 네, 화면 보이시나요?
네, 잘 보여요.
아, 보이시나요? 네. 저희 화면을 보면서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4월 1일 수요일 편성표입니다. 먼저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아침 10시 30분에 도촌 뉴스가 진행되고요. 바로 이어서 11시부터는 건강 스트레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줌으로 진행되는 개별 방송인데요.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 방과후 교실 하품에서 클래싱으로 배우는 학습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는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아일랜드 센터에서 오후 3시에 아동 상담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잘 기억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 오늘 그렇게 다양한 프로그램 진행되고 있으니까 시간대 맞춰서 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방송이 끝나면은 복지관 블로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도촌뉴스 유튜브에 로그인하셔서 구독하기까지 눌러주시면 이제 알람까지 들으실 수 있으니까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알람까지.
근데 댓글로도 달 수 있지 않아요? 댓글로 달린 거 없나요?
맞아요. 댓글로도 저희 달 수 있는데 아무도 댓글을 안 다시네요.
그렇군요. 저희 댓글로 지금 소통을 하고 싶은데요.
저기 저 도비랑 잘생겼어요.
아, 갑자기요?
네.
네, 우리 도비랑 잘생긴 얼굴 좀 이렇게 보여주세요, 주민들께. 오늘 우리 <laughs> 도비랑이 지금 개인기를 또 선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NG가 많은데 나이스. <laughs> 괜찮은 걸까요?
<laughs>
<laughs> 이거 초대 손님이 계신데 초대 손님이 아직 오시지?
아, 네. 네. 그리고 오늘은 도촌뉴스 첫 방인 만큼요.
아, 네.
깜짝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laughs> 네. 누구죠?
깜짝 게스트 누굴까요? 바로 도촌종합사회복지관의 이종민 강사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대박!
네, 댓글로 환영해주세요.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 환영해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크게 말씀해 주시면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돼요.
저 인턴이에요.
<laughs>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또 시민 여러분, 코로나로 굉장히 어려우시죠? 저희들이 앞으로 매일 방송을 통해서 코로나가 빨리 진정되고 다시 복지관에 오셔서 예전같이 즐거운 생활 하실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 하기로 하고요. 앞으로 매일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도 주시고, 그래서 저희들이 주민 여러분들한테 항상 같이 하는 방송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도 되죠?
<laughs> 네.
여기 계속 계셔도 돼요.
아, 예.
<laughs> 네. 그럼 저희 이제 저희 옆에 아까부터 직원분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함께 직원분들 오셔서 인사해주고 싶다는데 혹시 지금 다 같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진짜 조금씩만 당길게요. 이쪽으로. 제 쪽으로 와주세요. 네, 저희 도촌복지관 직원들입니다. 지금 다 모이고 있으신데요.
도비랑 머리가 너무 커서 안 보이네요.
<laughs> 우리 주민들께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도비랑 장난치는 시간 아니야, 도비랑.
저희 분위기 좀.
네.
<laughs>
예. 가식적인 거 말고 진심으로 이렇게.
<laughs> 자, 네, 이제 가셔도 됩니다. 네, 가셔도 돼요.
네. 아, 이렇게. 네.
가셔도 돼요. 네. 아, 네, 이제 가셔도 돼요.
네. <laughs> 다음번에 또 특별 게스트로 모실게요.
아, 네. 네. 잠깐 깔짝.
자, 예.
네.
저도 물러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분위기도 살릴 겸 도비랑, 도비랑, 우리
네.
아,
복지관에 도비랑이 입사할 때 장기자랑으로 삼바 댄스를 췄다는 소문이 있어요. 우리 오늘 첫방이잖아요. 첫방 기념으로 시청자인 주민들께 삼바 댄스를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아, 근데 제가 부끄러움을 좀 많이 타는데 어떻게 남자 아나운서분도 같이 추실 수 있을까요?
대본들.
가능하시잖아요. <laughs>
네, 저도 가능합니다.
네, 너무 여러분 댓글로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어렵지 않죠? 대본대로 안 하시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음악을 한번 주시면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언제 나오나요? 제가 안 들려갖고.
아, 음악 틀어드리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거예요. 나오나요?
네, 이게 바로 실시간 스트리밍의 묘미죠. <laughs>
그래요? 절대 이건 NG가 아닙니다.
아, 다음에 춤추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럼 내일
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춤출까요?
아니요, 지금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아, 지금 추는가요?
동그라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저희는 무반주인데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어서
되나요?
아, 그렇군요.
주시면 돼요.
같이 춰주시면 될 것 같네요. 빰빠!
삼바를 어떻게 추나요?
<laughs> 잘 보일 수 있게 비랑이가 잘 보일 수 있게.
삼바 어떻게 춰요? <laughs>
네, 열심히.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네.
감사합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도비랑, 우리 다음 스케줄 늦겠어요. 빨리 갑시다.
시계가 없는데요.
아, 네, 그렇네요. <laughs> 대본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대사 좀 해주세요.
아, 네. 그럼 여러분,
우리 도촌뉴스 구독 꾹, 좋아요 꾹.
꾹! 꾹!
오늘 하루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 만날 수 있으면 안녕.
만나야지. <laughs>
좀 끌게요. 아직 방송이 서툴러서 죄송해요.
아, 시그널 한번 틀어주세요.